다니엘 7장 21절에 이 뿔이 성도들로 더불어 싸워 이기었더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뿔은 작은 뿔로 비유되어 있는 로마 가톨릭 교황을 가리키는 예언입니다. 그리고 7장 25절에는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라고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중세 로마 가톨릭 교황은 하나님의 대리자를 자처하면서 교황의 명령이나 카톨릭을 거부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종교 재판을 통해서 이단으로 정죄해 가혹한 형벌을 집행했습니다. 지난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잔인하고 참혹한 사건을 꼽으라면 단연 로마 교황권의 종교 재판소란 제도입니다. 이는 카톨릭 교황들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창설해 무려 500년 동안이나 유럽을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비인간적인 제도라 할 수 있습니다. 종교재판소는 인류사의 가장 잔혹한 악마적 행위의 흑역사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행해진 방법들이 너무도 잔인하고 악랄했기 때문입니다. 종교라는 양의 탈을 쓰고 그리스도의 대리자란 미명 아래 이 같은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종교재판소와 가톨릭 교회의 박해 속에 무고한 그리스도인들이 이단으로 몰려 약 5천만 명 이상의 성도들이 처참하게 학살을 당해야 했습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2000년을 맞이해 과거 이단 재판으로 인한 반인륜적 과오를 인정하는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지만 어찌 이 같은 만행을 간단한 사과만으로 덮을 수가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10장 30절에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한 대로 피해 보수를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25절에 이어지는 말씀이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라고 예언되어 있죠. 여기서 때와 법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자 계명인 절기를 뜻합니다. 가톨릭 백과사전에 교황은 그의 권세가 하나님께로서 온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수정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가톨릭 교황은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해 주신 십계명을 철저히 파괴하고 변개시킨 장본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뿔로 묘사되어 있는 가톨릭 교황이 하나님의 대적자이고 적그리스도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바로 십계명 변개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계명인 유월절을 폐지하고 둘째 계명인 우상숭배에 대한 계명은 십계명에서 아예 삭제시켜 버렸습니다. 삭제시킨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겨 숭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늘, 땅, 물속에 아무 형상도 만들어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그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어기고 교회에 십자가를 끌어들여 세우고 마리아상을 만들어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바티칸 성당에만 395개의 성상이 세워져 있는 것만 보아도 이 단체가 누구를 숭배하는 단체인가를 우리는 어렵지 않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8장 2절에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후 321년에 로마 콘스탄틴 황제의 권위를 이용해 니케아 종교회의를 열어 십계명의 넷째 계명인 일곱째 날 안식일을 태양신 숭배일인 첫째 날 일요일로 변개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톨릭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십계명을 천주교 십계명으로 변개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법을 행하는 것이고 계명을 주신 하나님을 유린하는 것이고 말씀을 가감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용서받지 못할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톨릭 교회가 얼마나 부패하고 영적으로 타락된 단체인가를 단적으로 잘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연옥설과 면죄부 판매입니다. 11세기경에 생겨난 가톨릭 교리 가운데 천국과 지옥 사이에 연옥이 있어서 이 땅에서 지은 죄가 남아있는 사람은 연옥에 갇혀 죄값을 치르며 고통을 받게 된다고 하면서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면죄부를 성도들에게 판매했습니다. 돈이 헌금함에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그들의 영혼이 연옥으로부터 해방되어 벗어나게 된다는 그런 거짓된 교리를 만들어 면죄부를 파는 것입니다. 이것이 노략질하는 이리의 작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어쩌면 무전유죄, 유전무죄라는 말이 이때부터 생겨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도 갖게 됩니다. 만약 가톨릭 교리대로라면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고 돈 많은 부자만이 구원받아 천국을 갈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이 얼마나 추악하고 가증한 교리입니까? 이 외에도 가톨릭 교회의 교리적인 부패는 너무도 많습니다. 특히 그 가운데 성도가 신부에게 죄를 고하면 그 죄가 사해진다는 고해 성사가 있습니다. 만약 신부에게 죄를 고해서 죄가 사해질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1984년 12월 11일 요한 바오로 2세의 교서 137페이지에 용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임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자주 신부들에게 죄를 고백해야만 하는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태평양에 바닷물을 다 퍼내서 마셔보아야 바닷물이 짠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소금 한 포를 다 먹어보아야 소금이 짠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여러 사례들로 볼 때 로마 카톨릭 교황의 실체가 누구라는 것은 이미 온 천하에 백일하에 드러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성경이 그리고 지난 역사가 강력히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4절로 5절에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